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아멘. 오늘 시편 68편 표제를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을 보면은 다윗이 지은 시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이 도대체 무엇을 노래하고 있을까라고 살펴보니까 1절에서부터 6절을 보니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에 악인들이 패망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또 7절에서부터 18절의 말씀을 보니까 과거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가나안 땅에서 승리했음을 노래하고 회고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마지막 19절에서부터 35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을 통해서 승리케 하실 그 하나님을 여전히 찬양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오늘 시편 68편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승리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승리케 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마지막 날입니다. 무덤 가운데 머물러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깊이 묵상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그 깊은 묵상 가운데에 내일 부활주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음을, 승리하셨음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많은 승리에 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이 모든 승리가 우리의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매일 승리할 수 있음을 믿고 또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간절히 찾고 부르짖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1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이렇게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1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아멘. 여기서 재밌는 표현은 하나님이 일어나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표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일어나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의 힘듦을 가만히 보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일어나 일하고 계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모든 원수 마귀는 주 앞에서 도망할 수밖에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일하실 때에 모든 악한 마귀의 권세가 물러갔듯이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신뢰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뿐만 아니라 친히 일어나 일하실 때 악한 원수들이 도망한다라고 말씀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선포된 말씀을 오늘 우리가 믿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의 고백은 결국 승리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하며 선포해야 합니다. 본문 7절에서부터 8절의 말씀인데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하나님 앞에 떨어지며 저 시내산도 하나님 곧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나이다. 아멘. 다윗은 과거 가나안을 기업으로 받은 그 이스라엘, 역사적으로 경험하며 연상하며 떠올리며 찬양하였습니다. 과거에 그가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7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하나님의 먼저 앞서 나갔다라고 표현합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시며 먼저 앞서 나가셨습니다. 그럴 때에 땅이 진동하였다. 하늘이 하나님 앞에 떨어지며 시내산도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진동하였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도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더라도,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아무리 우리가 낭망하는 그 상황 가운데 빠지게 될지라도 하나님이 나보다 더 먼저 앞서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니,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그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나님이 이 새벽 가운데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현재에도 이스라엘 인도하고 보호해 달라는 이 강력한 요청이 오늘 우리의 입술의 고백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일어나셔서 친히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실 것입니다. 모세는 이 행군하는 모든 그 장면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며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이 찬양을 하고 있는 다윗 역시도 모든 출전마다 하나님을 동일하게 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가져야 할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인생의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먼저 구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아니하고서는 우리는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인처럼 선포하는 믿음의 고백이 반드시 뒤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는 그러한 막연한 두려움과 어려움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니, 주저앉는 경우들도 때론 더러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믿는 자의 지혜가 있다면 모든 앞길을 동행하시고 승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믿음, 이 선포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 수 없는 날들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알 수 없는 날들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근심에 빠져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며 너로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신다는 이 말씀처럼 오늘 우리의 앞길 가운데 먼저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하나님의 그 돕는 손길을 먼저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많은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건지시겠다라는 이 말씀을 붙잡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9절과 10절의 말씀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과 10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의 회중을 그 가운데에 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 흡족한 비를 내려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더라도, 아무리 우리 마음 가운데 가뭄이 질지라도 그 낭망을 이겨냈을 때에, 견뎌냈을 때에, 끝까지 견뎌냈을 때에 마지막 하나님의 흡족한 비가, 그 단비가 우리의 딱딱한 마음을 적셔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남이 볼 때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 흡족한 비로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에게는 이 비가 흡족한 비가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에게 딱 그만큼 살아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 이가 우리의 하나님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다시 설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삶의 곤고와 힘듦으로 인해서 지쳐서 더 이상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여겨질 때에 주님은 딱 그만큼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견딜 수 있도록 그 비를 오늘 우리에게 내려주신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마지막으로 19절의 말씀인데요. 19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위로가 되는 말씀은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주님께서 우리의 그 무거운 십자가를 함께 지고 가 주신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의 그 무거운 짐을 함께 짊어지고 동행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 우리가 삶의 힘듦으로 인해서 앞을 보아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옆을 보아도 하나님이 보이지 아니하고, 뒤를 보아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앞서가시고 계시고 옆에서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고 우리가 지쳐 있을 때에 우리의 등을 등 뒤에서 밀어주고 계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영적으로 바라보아야 하는데 우리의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의 힘듦으로 인해서 영적 가리움을 당해서 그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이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이 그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승리케 하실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모든 적들과 위협 가운데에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하며 찬양하는 오늘 다윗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윗의 신앙으로, 다윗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의 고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사순절 마지막 날, 주님께서 무덤에 머물러 계시는 날입니다. 주님의 그 고난을 더욱 깊이 묵상하게 하여 주옵시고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부활의 기쁨을 기다리며 한없이 웅크렸던 모든 것들을 활짝 피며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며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주의 성전에 나와 그 부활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힘듦 가운데도 우리의 걸음을 옮겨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 날개 아래 거하는 것이 우리의 온전한 행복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믿고 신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특별히 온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님 주의 성전을 청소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성전 구석구석을 청소할 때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정결함을 함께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과 감사와 은혜로 하나님 우리가 이 일에 동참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환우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고통과 부르짖음 가운데에 하나님 함께하사 치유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모든 병마가 떠나가고 아팠던 모든 것들이 치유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새벽에 각자가 가지고 있는 모든 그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는 놀라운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 영광 돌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